지금 제 옆자리에 강서구청장 민주당 후보로 공천을 받은 진교훈 후보 나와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19년 강서사람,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경찰청 차장, 그리고 지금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의 더불어민주당 후보 진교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연습 많이 하셨네.
야, <laughs> 연습 많이 하신 거죠, 이게?
아, 이게. 그러니까 19년 강서 사람. 아, <laughs> 멋있어, 멋있어.
최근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최강욱 의원님 보실 때 진교훈 후보님한테 조언을 좀 부탁드린다면 선거운동 이렇게 해라.
예. 저는 진교훈 후보님을 제가 경찰개혁위원이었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때 이제 실무 그 총괄하시던 경무관이셨어요. 처음 뵀을 때만 해도.
네.
알고 보니까 우리 고향 분이셨고, 그 다음에 그 너무너무 성실하고 유능하셔가지고, 그 안에서 그 경찰청 내에서 어떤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기획할 일이 생기면 항상 찾는 분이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경찰청 차장까지 되시고 여러 가지를 해내시는 걸 제가 잘 봐왔고, 근데 어디 사시는지 뭐 이런 거는 제가 굳이 관심을 가져야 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예, 전혀 몰랐어요.
강서에 사시는지는 모르셨고, 오,
근데 그러다가 이번에 강서에 갑자기 출마하신다는 얘기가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죠.
예.
저는 어디 딴 데서 갑자기 이렇게 날아오신 줄 알았어요.
음, 음,
19년 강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였어요. <laughs> 이번에 처음 알고 제가 놀랬고요. 하여튼 너무너무 우리 후보가 잘 지금 공천이 된 것 같고, 또 상대 후보의 면면을 볼 때 너무 차별화돼서 약간 좀 너무 좀 지나치게 좋은 후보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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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이제 한 가지 궁금한 건 민주당 내에서 사실은 이제 최 의원님 보내드리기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후보들이 많았잖아요.
네.
열 몇 명이나 됐었어요, 사실은.
네네네. 네.
근데 여러 가지 고민 끝에 결국 이제 전략공천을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 뭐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최 의원님?
아무래도 뭐 저기 강서 구민들께서 바라시는 바가 어디에 있을까, 그리고 강서 지역의 특성상 그 여러 가지 지금 행정이 접근해가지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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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점들이 그 여러 해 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정말 검증되고 인정받은 분이 맞는 게 가장 합당하지 않나.
네. 음,
그렇다고 다른 후보들이 뭐 그런 게 아니라는 게 아니라
음,
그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라는 점 때문에 우리 또 탈락하신 후보분들도 흔쾌히 또 수용을 하시고 그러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네,
네.
저하고 같이 청와대 근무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저도 참 안타깝고 한
그렇습니다.
맞아요.
면은 있는데 그런 대승적인 모습을 보여주셔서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이번 선거가 너무 중요하니까 사실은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네.
네.
가셔야 되는 거죠, 최 의원님 지금?
네, 이제 저는 회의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예, 예.
다음번에도 저희가 요청하면 꼭 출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그럼 저희는 진 후보님과 좀 더 얘기 나눠보고 고영식 기자는 저희와 함께 하기로 하고요.
네.
자, 경찰청에서 차장까지 하셨잖아요, 진 후보님.
네, 그렇습니다. 네.
주로 이제 궁금한 건 어떤 업무를 주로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떤 업무를 주로 하셨었어요?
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맡았지만 가장 대표적인 자리라고 한다면 경찰청 기획조정과장을 3년 4개월을 했다는 걸 늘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2년 이상 하신 분이 거의 없습니다.
예. 아, 그 자리에서요?
예. 근데 그 자리에 무려 3년 4개월을 했다는 거, 이걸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아까 최강욱 의원님도 얼핏 말씀하셨습니다만 이제 주로 TF 전문가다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오. 예.
기억나는 자리가 일단 2003년도에 참여정부가 출발할 때 경찰혁신기획단이라는 게 처음 구성이 됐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계장으로 이제 참여를 해서 경찰혁신위원회를 뒷받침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네.
그때 참여했던 위원님 중에 한 분이 바로 조국 전 장관님이 그때 참여를 하셨고, 2011년도에는 경찰 수사구조개혁단의 협의조정팀장을 했습니다.
장관이셨고,
검찰과 수사권 조정을 놓고 협의조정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2017년도에는 문재인 정부가 출범할 때 경찰개혁 추진단장을 맡아서 지금 최강욱 위원님이라든가 이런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경찰개혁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걸 다뤘던 TF 전문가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돌발 질문, 사실은 원고에 없는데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셨고 하셨으니까 지금 이렇게 뭐 민주당, 특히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라든지 검찰 개혁이 제대로 안 돼서 지금의 검찰이 이런, 물론 뭐 시행령 바꿔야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이런 우려들이 있는데 그때 하시면서 좀 지금 이 단계까지 왔는데 아쉽다고 느낀 부분이 있으신지 수사권 조정 문제에 있어서.
네네. 늘 아쉽죠.
네.
그렇지만 저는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의 어록 중에서 인생은 행복하고 그리고 역사는 진보한다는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지금 우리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는 1912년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할 때 그때 처음 조선 형사령이라는 제도를 지금으로 보면 법 같은 거죠. 법률인데 그걸 만들었던 것이 1954년에 그대로 형사소송법을 제정할 때 이식되었습니다. 그것이 계속 검사의 수사가 지휘가 있을 때만 경찰이 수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조항을 겨우 언제 바꿨냐면 2011년도에 처음 형소법 개정이 된 겁니다. 그때 비로소 경찰의 수사 개시 진행권이 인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2020년도에 다시 지금과 같은 제도로 바꿔진 거죠. 물론 굉장히 아쉽고 가야 될 길은 멀다고 생각합니다. 수사기소 분리라고 하는 목표지를 향해서 지금 꾸준히 걸어가고 있다. 역사는 진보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구 기자님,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강서구청 선거 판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구도 자체가 우리 진 후보가 나오시면서 경찰, 검찰 이렇게 됐고, 그게 사실은 이제 지금의 어떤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나 검찰 개혁 문제와도 연관돼 있다고 보여지는데, 어떻게 분석하세요, 구도를?
예. 뭐 익숙하게 언론들이 검경 대결 구도라고 계속 썼죠.
예.
언론들이 계속 썼는데 그거는 제가 봐서는 별로 그렇게 민주당 지도부도 혹시 그렇게 생각해서 진교훈 그 후보님을 전략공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프레임은 저는 별로 뭐 승리에 도움되는 프레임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진교훈 후보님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걸로 제가 알고
예.
네, 네.
있습니다. 예.
오히려 저는 이제 진교훈 후보님이 경찰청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경찰청은 원래 이제 치안, 그다음 또 생활 안전 뭐 등등이 또 중요한 그 정책 사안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히려 그런 것들에서 전문가라고 하는 것들을 부각하는 게 오히려 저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이제 뭐 그런 문제 많잖아요. 뭐 사고도
예, 사고들이 많고 사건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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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많고 불안해하고 국민들이 이런 부분이 많고,
네, 네, 네,
예.
근데 경찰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어떤 실망감도 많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들.
네,
근데 이 점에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도 그렇고 많은 우리 당원들, 또 지지자들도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뭐 진 후보님은 그전에 경찰에만 쭉 계셨지 정치에 전혀 들어와서 활동하신 적이 없는데 갑자기 어떻게 정치에 뛰어드셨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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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계기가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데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결국 저를 이제 정치 신인 또는 새싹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또 해주시고 그러는데, 요즘에 만나 뵙는 정말 민주당을 사랑하는 많은 시민들께서 빨리 쑥쑥 커라. <laughs> 그런 점에서 이제 만날 때마다 물도 주시고 거름도 주고 햇볕도 이렇게 쬐어주고 그래서 부쩍부쩍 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경찰을 하면서는 늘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 역시 정치를 떠나서 있을 수는 없고요.
맞아요.
지금 역시 또 마찬가지입니다. 정치가 국민의 생활과 삶에 미치는 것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늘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가치에 저는 가치를 존중하고 늘 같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입당을 하게 되었고요. 특히나 윤석열 정부의 실정과 무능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힘을 보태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입당을 하고 또 구청장 후보에 출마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돌발 질문 하나 저도 하나 드려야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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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예, 예, 예.
아, 무서워요.
그러니까
돌발 질문.
이거 훈련이에요, 훈련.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토론에서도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진교훈 후보님과 관련돼서 다루었던 의제이기도 하고 그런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경력 중에 TF 전문가라고도 얘기하셨는데 이제 그 대통령실 이전 준비 치안 대책위원장을 맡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고 인수위 이제 시기에 이 조직이 생겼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선거에서 그 국힘의 후보가 사실 진교훈 후보는 우리 후보였다. 이런 식으로 그 경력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대응을 하실 겁니까?
공격을 할 수 있다.
네.
아, 그럴 것 같으면 저를 부르든지요. <laughs> 아니, 저는 원래 그 정치적 중립을 지키는 경찰 공무원으로 살았지만 늘 마음속은 민주당을 좋아할 수밖에 없었고, 늘 민주당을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언젠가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걸 알고 있는지 국민의힘에서 전혀 연락이 없었습니다.
연락을 안 했어.
네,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공무원으로 근무하는 동안은 그걸 드러낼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맡겨진 업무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뭘 어떤 임무가 맡겨지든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네, 네.
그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차원을 했는데 이제 그게 결국은 이제 지금의 윤석열 정부에 뭐 동조하거나 이런 건 아닌 거니까 그렇게 볼 수는 없다고 보여지고.
아이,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아까도 우리가 이게 나눠 이제 총선이 앞두고서 이 선거가 치르다 보니까 모든 관심이 집중돼요. 언론도 엄청나게 조명할 것 같고 이 결과가 내년 총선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부담이 엄청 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엄청 됩니다.
네, 네.
네. 그 이재명 대표님께서 저한테 공천장을 수여하실 때 처음 말씀을 드린 게 있습니다. 정치 신인으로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다. 근데 지금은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면서 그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승리에 대한 열망과 기대 그리고 확신으로 점점 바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강서구의 곳곳을 다니면서 만나는 시민들이 늘 저한테 힘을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지면 안 된다.
그럼요.
반드시 이겨야 되는 선거다. 그리고 이길 수 있다. 이런 확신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그 두려움과 부담, 책임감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걸 넘어서는 그 어떤 기대와 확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반드시 승리해야 돼요, 사실은. 여기서 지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러면
<laughs> 진 후보님 이 어깨에 그 부담감이 다 있어요.
큰일 납니다, 진짜. <laughs> 네, 네.
근데 그 부담감도 어찌 보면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자극이 있으니까 뛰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뭐 지자체 선거 함께 다 할 때는 뭐 지자체장 그거 구청장 한 자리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이거는 뭐 총선을 넘어서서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거니까 진 후보님이 잘 해주실 줄라 믿고, 본인이 말씀하신 것 경찰 경력 오래 하셨고 행정적인 업무는 뭐 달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시간에 잠깐 본인의 공약들을 좀 정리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구청장이 되고 나면 이러이러한 거 꼭 하겠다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공약이 거의 정리가 돼가고 있는데요.
예, 예.
강서구가 가장 이제 부족한 것이 마곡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오히려 원도심이 노후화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초래한 가장 큰 이유는 또 고도 제한의 문제이죠. 그래서 원도심의 재개발, 이제는 진교훈이다. 뭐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재개발 재건축 문제는 구청장으로 봉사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제가 현황판을 머리맡에 두고 하나하나 그걸 추진하는 것을 확인하고 직접 챙기겠다는 말씀 꼭 드리고 있고요. 고도 제한도 그 완화하는 문제도 제 임기 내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꼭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런 하드웨어적인 측면이 있지만 또 강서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여러 가지 복지나 아니면은 문화 또는 체육 이런 시설이 좀 부족한 열악한 문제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르신, 아동, 여성들이 안전하고 안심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생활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거, 그것이 또 제가 해야 될 문제다. 그래서 안전, 안심, 그리고 민생구청장이 되겠다.
민생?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구 기자님은 만약에 이제 조언을 해주신다면 진 후보께 어떤 부분을 좀 중심적으로 해라.
저는 제가 공교롭게도 제가 강서구에 살고 있어요.
예. 아, 지금 현재 강서에 살고 계시군요.
예, 화곡 3동에 살고 있는데요.
아, 그러시군요.
제가 그것도 21년, 예,
예. 거기서 더 사셨네.
저보다 2년을 더,
23년째 살고 있습니다.
오,
저보다
23년째.
그러시군요.
4년을 더 살았어요.
예, 저희 안 사람은 거의 평생 살고 있고요.
거기서
네, 네.
태어나서.
사셨고, 그러셨군요.
근데 이제 가장 부족한 게 뭐 여러 가지 얘기하셨는데 저는 강서에 가장 부족한 거는
음,
네.
녹지입니다. 녹지.
녹지요.
음,
네, 네, 네.
예, 강서에 돌아다녀 보세요.
음,
녹지가 얼마나 부족한지에 대해서 아마 그 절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문재인 정부 마지막 경찰청 차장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유권자들의 정치적 심리 상태로 보면 문재인 정부가
네.
눈을, 아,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가 윤석열 정권을
네, 네, 네.
음,
불러왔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예, 저는 그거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치안, 생활안전, 뭐 요즘 이제 하루 살인 사건도 많이 나고 그다음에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묻지마 막 폭행 사건, 살인 사건들이 많이 나기 때문에 거기에 누구보다도 잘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전문가다 그렇게 프레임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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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최강욱 의원님도 뭐 얘기하시고 가긴 했지만 떨어진 후보들을 어쨌든 간에
음. 함께 하죠. 예,
네.
지지 선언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지역에서 진보정당 후보들이 꽤 많이 나왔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정의당, 녹색당, 그 다음에 진보당,
아, 지금 현재 추,
진보당, 예,
그
아,
그렇습니다.
다음에 민생당.
네, 네.
예.
이 네 개의 당 후보들이 아마 진보 진영, 진보 단일화 후보할 가능성이 있어요.
음,
후보 단일화를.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맞아요.
예. 지금 논의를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네, 네, 진행 중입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쪽에, 만약에 그 진보 단일 후보가 진교훈 후보와의 그 단일화를 혹시 요구를 했을 때 반윤석열 또는 윤석열 정부 심판 이거를 고리로 해서 후보 단일화를 만약에 제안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할지 그런 전략들이 충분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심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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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부분도 지금 논의가 되고 있나요? 지금 뭐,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이제 다만 이제 오히려 민주당 입장에서는 후보 단일화라고 하는 과정을 더 원하고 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 이제 진보의 정치 영역을 또 남겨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쉽게 응할 수 있을까 그런 좀 오히려 저희가 좀 그런 걱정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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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그 진보당이나 이런 분들과 지금도 계속 그 일선 현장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음,
보고 있고 늘 존중하면서 같이 페어플레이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후보들 같이 경쟁했던 후보들에 대해서는 한 분 한 분 제가 찾아뵙고 지금 인사를 나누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저한테 지지를 하겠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고 또 더군다나 비대위가 구성이 되었었는데 비대위의 위원장과 또 그 각 갑을병 지역의 고문들도 다 모인 자리에 제가 찾아가서 인사를 드렸고 그분들 역시 이제는 진교훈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지지 선언을 하는 시기는 적당한 시간을 봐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만약에 이제 그 강서구청장 선거가 내년 총선 때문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 외 때문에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선거가 돼버렸는데요. 만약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 김태우, 그다음에 민주당 진교훈, 그리고 이제 진보 진영 쪽에서 진보 정당들 쪽에서 이제 단일 후보가 많이 나온다면 이 삼자 구도가 된다고 한다면 이게 굉장히 사실 그 어려운 선거 구도거든요.
표가 분산되고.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김태우 후보로 만약 전략 공천을 한다면 사실 거기는 이제 국힘의 지지자들을 최대한 결집시킬 수 있는 후보로 제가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그런 삼자 구도가 됐을 때 민주당이 그 과연 거기서 승리를 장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러니까 3자 구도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구도를 좀 만드는 게 필요하다. 뭐 나중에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지만 진 후보님도 그것까지도 염두에 두고 전략을 세우시는 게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그러기도 하고 저도 이제 구영식 기자님의 말씀에 대해서 저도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번 선거가 민주당에게 매우 유리한 구도고 민주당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낙관적인 그런 전망은 저는 맞지 않다라고 저도 똑같이 생각을 합니다.
1대1 구도가 될 수 있도록. 응, 응. 음, 음, 음.
이번이 더군다나 10월 11일 선거가 있고 그 10월 11일은 추석절 연휴가 끝난 지 며칠이 지난 정도
맞아요.
맞아요.
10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11일이니까요.
선거운동을 하기도 사실은 쉽지가 않고 또 투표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많기 때문에 민주당을 지지하고 사랑하시는 많은 정말 투표권자들이 현장에 나와서 투표를 해주셔야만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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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그것은 절박한 마음을 가졌을 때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낙관적인 사고 그리고 그런 전망 이런 것들보다는 오히려 절박한 마음으로 한 표 한 표를 더 구하겠다는 그런 마음이 지금은 더 절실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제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면 현안의 부분, 그러니까 지역 현안에 두 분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부분 열심히 하시고 또 이제 프레임 자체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뭐랄까요, 뭐 대응, 대항, 뭐 이런 부분도 좀 심판 이런 게 좀 저는 있어야 한다고 봐요.
네네.
당연하죠.
아무리 구청장 선거지만 지금 구도는 그렇게 가야 돼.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태우가 나올 수 있게 된 것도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엮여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네. 예, 직결돼 있습니다.
김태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저는 지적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국민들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 심판해야 되겠다. 이 첫 번째 심판으로 이 구청장 선거에서, 보궐선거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에 대해서 국민들이 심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그런 기회로 반드시 삼아야 된다.
네네. 네네.
그 부분이 부각돼야 또 어쨌든 결집이 될 수 있고 많은 분이 나올 수 있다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 말씀드린 게 강서부터 정권 교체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예, 예.
다만 국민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것이 중앙정치의 어떤 정쟁의 그런 무대로서 적합하냐 이런 또 이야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과 함께 한편으로는 지역의 일꾼으로서 과연 제가 저 진교훈이 구청장 후보로서 적임자냐 아니냐 이 문제에 대한 설명하고 설득하는 시간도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두 가지가 함께 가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네, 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한 2, 3분 정도 남아 있는데요. 딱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남았어요.
네, 네, 한 달 남았습니다. 네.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오늘 아침에도 일찍 나가서 그 지하철 출퇴근 인사 요즘 계속 하고 있고 또 동네에 곳곳을 지금 다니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복지관에 가서 점심 배식 봉사라든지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또는 사람이 많은 곳에는 늘 찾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도 계속 전통시장도 다니고 있고 그래 결국은 발로 뛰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후보 자신은 그런 중앙정치의 어떤 그 바람과 흐름도 있지만 후보 자신은 모든 그 국민들을 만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나는 시간, 접점을 넓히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고 발이 부르트도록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손 한 번 더 잡고 한 번 더 일찍 가서 인사하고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눈 마주치고요.
맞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 현수막도 잘 거시고 현수막 중요하잖아.
네, 현수막도 잘 가려야 되고요.
이번에 엄청 대형 현수막
지금 못 걸게 돼 있어요.
네.
거셨던데요?
대형 현수막이 그냥 걸었습니다.
네, 네.
그거 뭐 인물이 생각보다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 엄청나게. 예,
다행입니다.
<laughs>
그럼 그 전에는 인물이 안 좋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기대보다 예컨대.
네, 기대보다 인물이 괜찮다 이런 말씀을 좀 듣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강한 메시지도 던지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부각되고 또 정말 행정 전문가 그리고 치안 전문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면 지금 현 시대의 시대적 요청과도 맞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네.
네,
구 기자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요즘 그냥 뭐 소위 묻지 마라고 얘기하는데 뭐 그 단어도 적합하지 않다고 보는데 무차별적인 어떤 폭행 이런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치안 전문가가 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든다는 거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방송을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뭐 진교훈 후보도 말씀하셨지만 10월 11일입니다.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 쉬는 날이 아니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주변에 있는 강서구에 계신 분들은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분들 가족들 다 가능한 한 동원해서 그리고 밤에 늦게까지 하니까 좀 일찍 퇴근해서 바로 가서 투표하고 아니면 아침 일찍 가서 출근하기 전에 투표하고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윤석열 정부의 이 무도한 정권을 심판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고 또 친척이든 지인이든 강서구에 사는 분 있으면 무조건 전화해서 운동을 해주셔야 해요, 여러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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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민주당 지지자들이 여러분이 한 분 한 분이 나는 강서구 안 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강서구에 사는 사람, 아는 사람 있는 사람 무조건 전화해서 진교훈 후보 지지해달라, 이번이 중요하다, 이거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네.
그래야 많은 사람이 나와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평일날 이루어지고 또 추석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투표장에 많이 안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불리해져요. 그래서 민주당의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힘을 모아줘야 된다. 함께 뛰는 그런 선거운동이 돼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오늘 구영식 기자님 나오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뵙고 또 우리 진교훈 후보님 오늘
네.
네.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반드시 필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네. 네, 꼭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예, 그때 그러면 당선되고 다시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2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최진봉의 정치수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